소련에 맞서 전 세계의 바다를 지키는 미국의 함정 녹스급 호위함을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냉전시대 소련의 잠수함으로부터 함대를 보호하고 미국을 지킨 녹스급 호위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십일 세기 지구에는 세계 초강대국이라고 불릴만한 국가가 미국밖에 없는데요. 중국이 미국의 아성을 뛰어넘기 위해 무수히 노력하고 있지만 미국을 따라잡으려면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금의 미국까지 성장한다고 해도 미국이 그동안 가만히 놀고만 있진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큰 이변이 없는 이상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은 미국이 최강의 자리를 견고하게 지킬 테죠. 그러나 과거 이십 세기에는 미국의 아성을 넘보는 초강대국이 하나 더 있었는데요. 세계에서 가장 넓은 영토를 가졌던 소련입니다. 국가의 탄생부터 이념까지 너무나도 달랐던 두 국가의 경쟁은 어쩌면 필연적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시장경제, 자본주의, 민주주의를 채택한 미국, 계획경제, 공산주의, 사회주의를 채택한 소련, 이 둘은 공존하기 힘든 존재였죠. 여기서 적의 적은 동지라는 말이 있는데요. 공동의 적인 나치 독일이 등장하며 이 둘은 손을 잡고 함께 전쟁을 치릅니다. 이때 국경을 맞대고 있던 소련은 나치와 정면으로 전쟁을 치렀고 대서양 건너 있던 미국은 많은 전투부대를 파견하며 엄청난 물자로 연합국들을 지원하게 됩니다. 그리고 전쟁은 미국의 쇼미더머니와 소련의 어택 땅으로 이변 없이 연합국의 승리로 끝나게 되죠. 이제 공동의 적이 사라졌으니 두 국가는 필연적으로 서로의 숙적이 되어버립니다. 전쟁인 듯 전쟁 아닌 전쟁 같은 그런 애매한 상황이 시작되는데요. 바로 냉전입니다. 이들은 군사와 사회, 경제 등 모든 분야를 막론하고 서로 경쟁하기 시작하는데 특히 군사 부분 중 제해권에서 부딪히게 됩니다. 표면의 칠십 퍼센트가 바다로 이루어진 지구에서 영향력을 넓히기 위해 바다로 나가는 것은 어쩔 수 없겠죠. 자연스럽게 두 국가는 바다에서 부딪히고 그 시작은 역시 일본과의 태평양 해전이나 독일의 유보트를 겪어본 미국이 유리했습니다. 이렇게 강력한 미국에게 정공법으로 대응하는 것은 아주 어리석은 행동인데요. 게다가 소련의 바다는 겨울만 되면 대부분 얼어붙어서 부동항도 얼마 없습니다. 그렇게 소련은 수면 아래에서 은밀히 적을 공격하는 잠수함에 집중하는데요. 미국 몰래 숨어 다니면서 치명타를 가할 수도 있고 얼음 밑으로도 다닐 수 있어 지형적으로도 알맞았습니다. 그럼 미국은 소련에게 어떻게 대응했을까요? 천구백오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미국은 이 차 대전에서 운용한 대잠 전투함이면 소련을 대응하기에 충분했습니다. 당시 잠수함의 엔진은 디젤 엔진으로 산소 공급, 연료, 보급 등의 이유로 해수면으로 자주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서 특히 산소가 중요한데요. 사람에게 필요한 산소 정도야 산소통이나 산소 발생기로 해결할 수 있지만 문제는 엔진에 필요한 산소입니다. 디젤 연료를 연소시키려면 엄청난 양의 산소가 필요하고 이렇게 열심히 추진시킨다 한들 디젤 엔진 특성상 속도가 그리 빠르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기술력이 눈부시게 발전합니다. 바로 원자력으로 추진하는 잠수함이 등장하는데요. 비록 핵잠수함은 미국이 먼저 개발했지만 소련도 곧장 개발에 사용하게 됩니다. 핵잠수함은 디젤 잠수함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긴 항속거리와 작전 지속 시간, 그리고 속도를 자랑합니다. 또 연료의 수명이 수십 년에 달하기 때문에 승무원에게 필요한 물과 산소는 정수장치와 산소 발생기로 해결하면 되고 음식만 충분하다면 해수면으로 올라올 필요가 없죠. 이렇듯 종일 물속에 있으니 한 번 놓치면 추적하기가 굉장히 힘든데요. 더 이상 구형 대잠함으로는 소련의 잠수함을 막아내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미국은 대잠 호위함을 새로 건조하는데 이렇게 등장한 녀석이 브론슈타인급과 이걸 한 번 더 업그레이드한 가르시아급입니다. 그런데 새로 개발한 잠수함들도 크기나 성능이 영 마음에 들지 않았는데요. 해상 작전 헬기도 운용하지 못하고 전투 능력도 좀 떨어졌습니다. 그저 바닷속 잠수함만 찾는 데 특화된 함정이었죠. 그래서 미국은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 대잠 임무도 수행하고 작전 헬기도 싣고 대공이나 대함 임무까지 수행할 함정을 하나 내놓았는데요. 이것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녹스급 호위함입니다. 녹스급의 제원을 살펴보겠습니다. 전장은 백삼십삼 점 오 미터이며 만재 배수량은 약 사천 톤인데요. 탑승 인원은 총 이백사십오 명이고 최대 속도는 이십칠 노트로 약 시속 오십 킬로미터이며 항속 거리는 약 칠천사백 킬로미터입니다. 무장으로는 시스페로 함대공 미사일과 하푼 함대함 미사일, 그리고 애즈락 대잠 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어뢰와 함포도 탑재했죠. 녹스급은 바다에서 소련의 잠수함을 가장 먼저 상대할 미 해군의 주력 대잠 호위함이었습니다. 미국의 바다, 아니 지구의 바다에서 소련의 잠수함을 상대할 녹스급은 필요에 의해 새롭게 개발된 녀석은 아닙니다. 기존의 미 해군이 운용하던 가르시아급 호위함을 업그레이드한 함정인데요. 그래서 전작이었던 가르시아급의 특징이 남아있습니다. 편갑판 선형이나 일체형 마스트 같은 부분이 가르시아급과 동일하지만 여기서 선체를 늘려 무장을 많이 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장 얘기가 나온 김에 녹스급의 무장을 좀 살펴볼까요? 먼저 녹스급은 잠수함에 대적할 대잠 호위함입니다. 대잠 호위함에서 가장 중요한 무장은 당연히 대잠 무기인데요. 녹스급은 적 잠수함을 때려잡을 가장 강력한 수단으로 애즈락 대잠 미사일을 사용합니다. 함정이 적의 잠수함을 찾으면 미국의 마크 십육 발사관에서 애즈락 미사일을 발사하고 미사일은 날아가다가 낙하산에 매달려 바다로 떨어집니다. 이후 물속에서 어뢰 모터가 작동되고 적의 잠수함으로 날아가죠. 무려 이십팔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자랑하는 강력한 미사일입니다. 이 밖에 삼백이십사 밀리미터 경어뢰도 운용하고 있죠. 함대의 가장 외곽에서 적 잠수함을 수색해야 하는 녹스급은 필연적으로 적의 함정이나 적의 항공기와 가장 먼저 마주할 수밖에 없는데요. 따라서 대잠을 넘어 대함과 대공 능력까지 갖춰야 합니다. 먼저 대함 능력으로는 하푼 함대함 미사일을 운용하는데 하푼은 세계에서 가장 많이 만들어진 대함 미사일로 굉장한 화력을 자랑합니다. 녹스급에서 마크 십육 발사관 중 두 개는 하푼이 사용하고 나머지 여섯 개는 애즈락 미사일이 사용하죠. 여기다 백이십칠 밀리미터 함포도 장착했으며 시스페로우 단거리 함대공 미사일을 탑재해 제한적인 대공 능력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무장들을 어떻게 활용하는지도 알아야겠죠? 녹스급은 탐지가 어려운 잠수함부터 함정, 항공기를 탐지하는 능력까지 두루 보유하고 있습니다. 먼저 함수의 소나돔에는 에스큐에스 이십육 씨엑스 소나를 장착합니다. 소나란 수중에서 음향을 탐지해 수중 물체를 판별하는 장비로 녹스급에 장착된 소나는 십팔에서 육십사 킬로미터까지의 범위를 탐색합니다. 그리고 녹스급 중엔 함수의 소나돔과 더불어 에스큐알 십팔 에이 견인식 소나를 장착한 버전도 있습니다. 함미에 장착하고 필요할 때 소나를 내려 잠수함을 탐지하죠. 그리고 대잠 헬기도 운용할 수 있는데요. 기존의 가르시아급에서는 해상 작전 헬기의 운용이 제한되었지만 녹스급은 선체를 늘려 비행 갑판을 만들고 헬기 격납고도 만들었습니다. 함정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시호크 같은 헬기까진 탑재하지 못하지만 큐에이치 오십 다시라는 헬기를 운용할 수 있습니다. 재밌는 점은 큐에이치 오십은 무인 헬기라는 점인데 드론처럼 사람이 탑승하지 않고 조종하는 헬기로 큐에이치 오십 다시에 대해선 나중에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큐에이치 오십의 한계점이 드러나면서 녹스급은 갑판과 격납고를 조금 늘려 에스에이치 투 에프 다목적 대잠 헬기를 대신 탑재했는데요. 이 헬기엔 사람이 탑승해 직접 임무를 수행하고 크기도 커져 더 다양하고 확실하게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대잠 호위함에 굳이 대잠 헬기까지 두고 작전을 수행하는 이유는 대잠 수색 범위를 더 넓히기 위해서입니다. 아무리 잠수함을 잘 찾아도 적 잠수함의 공격 반경 내에 함정이 위치하면 찾았다고 해도 공격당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 대잠 헬기는 이런 경우까지 배제할 목적이죠. 또 레이더로는 SPS-40 대공 레이더와 SPS-십 해상 탐색 레이더가 설치되었는데요. 그런데 에스피에스 십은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사용한 오래된 레이더입니다. 이에 천구백팔십 년대 에스피에스 십의 뒤를 잇는 SPS 육십칠 레이더가 등장하며 녹스급도 그에 맞춰 개량하게 됩니다. 녹스급은 냉전 시절 소련의 잠수함을 잡아내기 위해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미국이 폭발적으로 찍어낸 함정입니다. 초기에는 쉰다섯 척을 건조할 계획이었지만 예산 감축으로 아홉 척을 줄인 마흔여섯 척을 건조했죠. 이것도 함정 기준으로는 엄청난 양입니다. 미국은 약 삼십 년간 녹스급을 잘 써먹었는데요. 하지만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지구의 초강대국이 하나 사라져버립니다. 역사상 최악의 적이었던 소련이 붕괴하고 나니 미국이 그간 만든 녹스급들은 무용지물이 되었습니다. 녹스급의 후속 대잠 함정으로 건조된 올리버 해저드 페리급은 대잠 전력 이외에도 다용도로 활용할 방법이 있었지만 녹스급은 대잠 용도가 아니면 시체나 다름없었습니다. 미국은 이 비싼 함정을 계속 운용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하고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녹스급을 전부 퇴역시키게 되죠.
여기서 일부는 아예 해체시키고 나머지는 미국의 동맹국에게 양도했는데요. 녹스급은 소련의 잠수함을 잡기 위해 만든 함정이다 보니 일부 국가에게는 꿈도 꾸지 못할 하이테크 무기입니다. 미국은 그리스와 터키, 이집트, 대만, 태국, 멕시코에게 녹스급을 넘겼고 이때 넘어간 함정 중 일부는 아직까지 그 나라의 해군 일선을 지키고 있습니다. 또 남은 함정은 미군의 훈련 표적함으로 사용했는데요. 미국의 대함 미사일을 테스트하는 용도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녹스급은 살아있을 때는 미국을 지키기 위해 전세계 바다를 누볐고 죽어서는 미국의 발전을 위해 제 한 몸을 바치게 되죠. 이렇게 냉전 시절 소련의 바다 진출을 막은 미국의 대잠 호위함 녹스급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